140과 오직 구원만이 완치한다고 할 수 있다. 오직 구원만이 완치한다고 할 수 있다. 완치는 세상이 유용하다고 받아들인 어떤 요법에도 적용될 수 없는 말이다. 세상이 치료 효과가 있다고 지각하는 요법은 다만 몸을 더 좋게 만드는 것일 뿐이다. 그것은 마음을 치유하려 할 때 마음의 거처로 여긴 몸이 마음과 분리되어 있음을 보지 못한다. 그리하여 요법의 형태는 허상을 허상으로 대체하는 것일 수밖에 없다. 병이 실제라는 믿음은 형태가 바뀌고 환자는 이제 자신이 나았다고 지각한다. 그는 치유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병드는 꿈을 꾸었고 꿈속에서 병을 낫게 할 마술의 처방을 찾았을 뿐이다. 하지만 꿈에서 깨어나지는 않았기에 마음은 정확히 예전 상태 그대로이다. 그는 그를 깨워 꿈을 끝내는 빛을 보지 못했다. 꿈의 내용이 실제에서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사람은 잠을 자거나 깨어있다. 중간은 없다. 성령이 가져오는 행복한 꿈은 깨어있다고 꿈꿀 수 있을 뿐인 세상 꿈과는 다르다. 용서한 마음이 지각하는 꿈은 다른 형태의 잠으로 유도하여 또 다른 꿈을 꾸게 하지 않는다. 성령의 행복한 꿈은 진리가 밝아옴을 알려주는 예고이다. 성령의 행복한 꿈은 잠에서 부드럽게 깨워 꿈이 사라지도록 이끈다. 따라서 이처럼 성령의 행복한 꿈은 영원히 완치한다. 속죄는 확실함으로 치유하며 모든 병을 완치한다. 병이 꿈에 지나지 않음을 이해하는 마음은 꿈의 형태에 속지 않기 때문이다. 죄책감이 없는 곳으로는 병이 올 수 없다. 병은 또 다른 형태의 죄책감일 뿐이다. 속죄는 병자를 치유하지 않는다. 병자를 치유하는 것은 완치하는 것이 아니다. 속죄는 병을 가능하게 하는 죄책감을 치운다. 이것이 진정한 완치이다. 병은 이제 되돌아갈 수 있는 그 무엇도 남기지 않고 사라졌기 때문이다. 헛된 꿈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완치된 내게 평화가 있으라. 완치는 거룩함에서 오고 죄를 소중히 여기는 곳에서는 거룩함을 찾을 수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거룩한 사원에 머무르신다.
죄가 들어온 곳에서는 하나님을 막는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은 없다. 그러므로 죄는 하나님의 은혜를 피할 수 있는 은신처가 없다. 거룩함이 없는 곳은 없기에 죄와 병은 있을 곳이 없다. 이것이 완치하는 생각이다. 그것은 비실제들을 두고 구분하지 않는다. 그것은 치유가 필요한 곳이 어디인지 염두에 두지 않은 채 병들지 않은 것을 치유하려 들지 않는다. 그것은 마술이 아니다. 그것은 다만 실패 없이 치유하고 영원히 치유하는 진리에 호소한다. 그것은 허상의 크기나 심각해 보이는 정도 혹은 허상이 취한 형태와 관련된 것들로 판단하는 생각이 아니다. 그것은 다만 허상의 정체에 초점을 맞춰 그 어떤 허상도 실제일 수 없음을 안다. 오늘 우리는 병들 수 없는 것을 완치하려 하지 말자. 우리는 치유가 있는 곳에서만 치유를 구하고 그런 다음 병든 것이 완치될 수 있도록 병든 것에 치유를 적용해야 한다. 세상이 적용하는 치료는 그 무엇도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없다. 허상을 진리로 가져오는 마음은 진정으로 변화된다. 이것만이 유일한 변화이다. 실체도 실제성도 핵심도 없으며 사실은 다른 것이 하나도 없는 속성을 제외하면 허상들이 어떻게 서로 다를 수 있겠는가. 오늘 우리는 병의 근원에 대해 우리의 마음을 바꾸려 한다. 우리는 또다시 허상에서 허상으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허상을 완치하기를 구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치유의 근원을 찾고자 하며 그것은 우리 마음에 있으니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그곳에 두셨기 때문이다. 그것은 우리 자신만큼이나 우리 가까이에 있다. 그것은 우리 생각만큼이나 우리 가까이에 있고 잊을 수 없을 만큼 가까이 있다. 우리는 구하기만 하면 찾게 되어 있다. 오늘 우리는 병들어 보이는 것에 잘못 이끌리지 않을 것이다. 오늘 우리는 겉모습을 넘어 아무것도 제외되지 않는 치유의 근원에 도달한다. 우리는 똑같이 거짓인 것을 두고 구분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음을 알아차리는 그만큼 성공할 것이다. 똑같이 거짓인 것에는 정도가 없으며 존재하지 않는 것의 일부 형태가 다른 형태보다 더 참되다는 믿음도 없다. 그 모두는 거짓이며 그것은 참이 아니기에 완치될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적, 주술, 약, 주문 등 그 어떤 형태의 마술 조각이든 내려놓는다. 우리는 가만히 있어 모든 병을 하나로서 완치하고 하나님의 아들에게 제정신을 회복할 치유의 음성에 귀 기울일 것이다. 오직 이 음성만이 치유할 수 있다. 오늘 우리는 모든 허상을 끝내고 평화를 하나님의 영원하고도 고요한 집으로 돌려놓는 진리에 대해 말하는 유일한 음성에 귀를 기울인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깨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5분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게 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다시 5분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루를 마친다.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것은 방해가 되는 생각들을 하나씩이 아니라 한꺼번에 치우는 일이다. 그것들은 모두 같다. 우리는 생각들을 서로 다르게 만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늦출 필요가 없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귀 기울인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 간다. 우리는 아무것도 붙들지 않은 빈손으로 고양된 가슴과 경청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한다. 오직 구원만이 완치한다고 할 수 있다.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치유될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이 부드러운 보호와 평화로 우리를 감싸는 것을 느낄 것이요. 그 평화는 너무도 깊어 어떤 허상도 우리의 마음을 방해하거나 허상이 실제라는 증거를 우리에게 줄 수 없다. 오늘 우리는 이를 배운다. 우리는 한 시간마다 치유의 기도를 올리고 정각이 될 때 1분을 사용하여 침묵과 기쁨 속에서 귀 기울일 때 우리의 기도에 주어지는 답을 들을 것이다. 오늘은 우리가 치유되는 날이다. 오늘은 분리가 끝나고 진정으로 우리가 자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날이다. 오직 구원만이 완치한다고 할 수 있다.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치유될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치유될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치유될 것입니다.